안녕하세요. 고양 FM 수풀 산책의 진행을 하고 있는 가든 캡틴입니다. 2020년 고양 FM 방송이 1월과 2월은 방송 영상센터 수탁 기간이 재계약 기간이라 방송을 못하고 3월과 4월은 코로나로 인하여 5월까지 녹음이 안 되어 팟캐스트를 5월 늦게 녹음하여 6월 방송으로 2020년을 이제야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오늘은 수풀산책에서 코로나로 인하여 겪어오는 과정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시크릿가든 꿈팜 체험농장을 운영하는데 체험객이 전무하여 올해는 농장을 바꾸는 작업으로 겨울을 지나 봄까지 열심히 일만 하고 있어요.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닌지 의심이 들지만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열심히 꽃나무를 심고 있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격언을 믿고 살고 있어요. 개인과 집단의 삶의 변화를 강제적으로 가져온 것이 코로나19인 것 같습니다. 경제를 멈춰지고 사회활동은 중단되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지만 정중동 계속 진행 중이랍니다. 과거에 페스트가 돌았을 때는 죽느냐 사느냐가 중요했겠으나 사람과 사람, 국가와 국가가 연결되어 있는 요즘에는 코로나 방역과 치료도 중요하겠으나 경제 생태계가 망가지면 회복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에 재난지원금을 국가에서 지급하고 있지요. 요즘처럼 우리나라에 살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기 처음이랍니다. 나중에는 세금을 더 많이 내겠지만 위기가 지나가는 게 지금은 우선순위랍니다. 후진국들은 코로나 방역도 안 되고 국민 보호나 생계 대책도 안 되는 대책 없는 대책이 있고 선진국의 일부는 방역관리가 안 되어 감염자와 사망자가 늘어나 정권이 위태로울 지경인 나라도 있지요. 우리는 과연 코로나 이유가 궁금하답니다. 국민소득 3만 불 시대가 되어야 선진국이라는 기준이 있었는데 지금은 위기가 찾아왔을 때 국가가 국민을 보호하고 지켜주면서도 경제성장을 유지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와 지도자가 국민을 위하는가가 선진국의 조건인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에는 우리나라가 후발국에게 지원하고 도와줄 수 있는 선도국가가 되려면 고민해야 하게 하네요. 어느 대통령의 국격은 비리 뒤에 깜빵에 있고 국민으로부터 국격이 나오는 이제부터 선도국가로 세계의 발전을 위해 경제, 문화, 사회 영역에서 후발국가들에게 영향을 주는 활동과 역할이 주어져 책임감을 갖는 시기에 접하는 변곡점에 서 있는 우리나라인 것 같아요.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코로나19로 세계 경제와 무역이 중단되어 식량과 곡류의 수출이 중단한 나라가 생겨나 진정한 선진국은 식량 자급률이 100%가 넘어서야 하는데 우리나라는 자급률이 20%가 안 되어 식량 파동이 일어나면 먹거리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위기의 국가라는 것입니다. 국가에서 식량 자급률의 목표치를 정하고 지원해야 하는데 반도체나 자동차 등 공산품을 수출하기 위해 농산물을 자유화하고 지원을 안 하여 식량 자급 지수가 점점 떨어져 걱정이랍니다. 진정한 선진국은 농업이 선진국이어야 완성되는 것이라 하네요. 오늘은 고양 FM 수풀 산책에서 코로나로 인한 변화에 대해 잠깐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주제를 찾아 방송을 할까 해요. 청취자 여러분, 조금 더 건강하게 위기가 지나갈 수 있도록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